안녕하세요, 하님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던전을 할 거예요. 우리는 하이블록 호를 깼어요, 어제. 이번에는 흑요석의 첨탑을 깰 거예요.
하이블록 호를 우리가 깼어요?
네, 어제 깼잖아요.
깼나?
깼잖아요.
아.
구독, 좋아요.
우와, 하늘을 날아다니네.
네. 엄마, 빨리 와. 방패 토템!
뭐야, 시작하자마자 방패 터뜨리면 어떡해.
방패, 방패, 방패 토템, 방패 토템, 방패, 방패! 오케이, 오케이. 왜요? 엄마 뭐해? 아빠야. 아빠였어요.
엄마였나?
빨리 가요. 가요. 아빠, 체력 채워야죠. 일로 오세요, 엄마. 뭐야, 아빠. 뭐야.
잠깐, 잠깐, 잠깐. 확인 좀 하고.
우와.
우와, 뭐야.
아, 살려줘.
잠깐만.
살려줘.
어머, 어머, 어머.
야, 방패 토템.
아빠 빨리 와. 아, 어딨지? 어? 뭐야? 내가 다 쓰러뜨리는 걸 너가 먹어?
히히히.
아, 정말.
이거 그 엔더맨 레이저까지 막아야 되는 시죠. 뭐야, 508?
우리가 좀 세진 것 같아. 레벨이 올라가가지고. 오, 잠깐만. 나 좀 살려줘.
방패! 화살.
잠깐만, 이거 먹고 내가 먹을게.
네. 피해 강화 포션.
나 없어.
제가 일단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아빠 혼자 안 돼, 아빠 혼자 안 돼.
자, 됐다. 이게 최고예요. 그쵸? 아, 이 정도밖에 안 찬다. 그래도 괜찮죠?
워낙 없어가지고. 다 했나?
옆으로 가야 돼. 옆이에요, 옆. 아니다, 아니다. 막혀있다. 일로 오세요. 따라오세요, 절.
잠깐 뭐 있나 보자. 여기도 뭐 상자 같은 거 있을 수 있잖아.
여기 그러면 상자 모양이 떠요.
아,
저희 어제 이거 깨려고 했는데 마지막 무기예요. 이게 마지막 무기거든요.
그래?
네, 얘 던전에서 제일.
잠깐만, 잠깐만. 우리 동태를 살피고.
자, 준비. 잠깐만요. 그러면 앞에 가서 화살.
여기 뭐, 나 피 좀 채우고.
오,
하니비니도 채워야 돼. 다 채워야 돼.
저,
아, 너무 많이 탔네. 나 이제 화살도 없다. 자, 올라가 볼까요?
네.
자, 갑시다.
방패! 피 채워주기. 떨어졌다가. 오, 뭐야, 저기.
내려갈까요?
아빠 일로 오세요.
나 내려가야 돼. 하니비니 먼저 가야 돼.
여기에서 우리 준비. 자, let's go!
갑시다.
재밌죠, 여기. 준비 시작.
아니야. 왜 뭐 혼자 가? 뭐야, 자꾸. 뭐야, 뭐야, 뭐야.
떨어졌다. 하나, 둘, 따. 우다. 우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로 와봐요. 못 드리잖아요. 우, 바후발리유.
일로 오세요, 아빠.
절로 가야 되는 거야.
일로 와.
아, 한번 와보세요.
일단 봐봐야지. 일단 여기 이거 없다 없다.
가야지.
가자. 왼쪽입니다. 또 올라가면 있겠죠?
Let's go.
아,
구해줄게요. 제가 구해줘요, 제가. 아빠 위험, 위험.
죽었어 나. 내가 그래도 밑에 처치했어.
일로 오세요, 엄마.
엄마 노란색 먹어.
쓰레기 얻었다, 쓰레기. 저 피가 없어서 먹은 거예요. 저 피가 반밖에 없었거든요. 제가 공격하는 애들이 죽으면 제가 피가 채워지거든요. 이걸 쓰면 좋죠, 이거. 센 애는 10, 약한 애들은 4. 많을 때 써야 돼. 많을 때 철퇴가 짱이라고. 이거 피 채워 공격해서 내 거.
좀 뭐가 뭔지 확인해보면 안 돼?
안 돼요, 지금.
아빠.
일단 보스전 할 때 봐야 돼.
더 그거일 수도 있지 않을까?
엄마, 엄마, 엄마. 자, 엄마는 치유자, 그 다음에 그 화살통. 저는 레이저가 제일 좋거든요, 저한테. 기다려드릴게요.
이제 아빠한테 나눠줘야 돼요. 아빠 없어요.
뭐가?
화살.
어. 너만 안 먹으면 돼.
저는 화살이 여기에서 제 공격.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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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세요. 자, 신호기를 완료하세요.
내가
활성화.
뭐, 와우 소리 나는데. 어, 누가, 또 너가 먹었다, 화살.
아,
자, 너만 조심하면 비싸니까.
제가 나눠드릴게요.
아,
아빠, 아, 빵은 제가 먹어야 돼요.
그냥 먹어, 그러면. 자, 아빠 거 먹었어. 됐지? 아빠 빵 안 먹어?
먹어봐.
하니비니 먹어. 나야, 나.
대박.
한 방에 팍.
Redstone이다, 이제. 자, 아빠 오세요!
와, 아이고,
뒤로 갔다가, 발사, 발사, 뒤로 물러난 다음, 발사, 방패!
어, 방패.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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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어, 나 그것 좀 주세요. 나 그것 좀 줘.
없어요, 저.
어, 나 먹을게, 보자.
피해 방어 안 돼요.
잠깐만. 어, 나. 나 좀 줘. 피 좀 주세요.
자, 야. 이제 집 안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봤어요, 어디서 또?
어제 봤잖아요. 어제 갔잖아요.
아, 나 기억이 안 나. <laughs> 이게 기억이. 어디다 봤지?
또 redstone golem이다. 피해서 발사, 발사. 피해서 발사, 발사.
아, 나 없어. 나 피 없어요.
네? 피 없어요? 비키세요, 엄마.
아, 화살 공격, 화살 공격. 피 채워. 그 방패, 방패.
오, 됐다.
저 애들 처치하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아빠! 내가 구해드릴게요! 아빠! 일로 오세요. 저 덕분에 살았어요.
맞아요.
죽을 뻔했어요.
뭐, 뭐가 이렇게 아빠 갑옷 있어요, 갑옷. 응. 하니비니 천천히 가요.
네.
아빠 기다려요.
자, 보스 올 때 우리 번갈아 가면서 그 방패를 씁시다.
아, 맞네. 난 방패 없는 거 아시죠? 나는 그거를 채워주는 거야.
아. 그러면 아빠랑 저랑 번갈아 가면서 쓸게요.
아빠는 안 썼어, 이번에. 그치?
제가 아빠라고 하면 쓰세요. 그 다음에 아빠 방패가 끝나면 제가 할게요. 알게요? 알겠습니까? 알겠죠?
뭐야, 나 폭탄이 2개로 쌓여져 있어.
뭐? 저것도 가능하구나.
3개도 쌓여져 있어.
전혀.
네, 이걸로 쓰면 돼요. 폭탄 2개 보스전 때 써야 되겠어.
나 뒤에서 공격한다. 여기도 가야 돼.
마법사만 죽이면 돼.
여기도 가야 돼.
아빠 빨리 오세요. 뭐해요?
뭐 있다. 왜, 뭐 있어, 거기 가면?
여기 아니었어.
아, 화살표구나.
여기였다.
뭉쳐. 와, 대박이다. TNT 두 개를 머리에 이고 있네. 뭐, 안 닦겠지? 일로 와. 거기 왜 가는데? 하니비니?
모르겠다. 뭐야?
여기 있잖아, 화살표.
뭐 어때요?
R. 소리 나는, 괴물들 소리 나는 거 가야지. 이번엔 나. 저 화살 많아졌다.
갑시다.
아빠, 천천히.
자, 이제 보스 나올 거거든요. 조금 이따가.
폭탄 다 터뜨리면 되겠다. 그러면은.
우민랑 말고 그 엔더. 아, redstone이었구나. 저 지금 쓰면 안 돼요.
나 온다. 좀 써주세요. 마법진.
자, 일로 오세요.
반밖에 안 채워졌다.
일단 우민랑은 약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준비. 준비. 엄마 빨리 오셔야죠.
잠깐 좀 채우고 갑시다. 나 피도 없어요. 잠깐만 채우고 갑시다.
피 있잖아.
잠깐만. 아, 피가 아니네. 아, 괜히 썼다. 저거. 병. 좀 기다리세요. 저 반 이상 좀 채우는 갑시다. 자, 갑시다. 이거 안 왔던 데 아니야?
아니에요. 아빠 127개나 있어.
많이 쓰잖아.
자, 여기로 오셔야 돼요. 레디. 세트. 일로 오세요. 시작.
어디지?
너무 아파요.
잠깐만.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써주세요.
떨어졌다.
전부 떨어지네요.
제이가 버티고 있어. 활로 안 싸자요, 혹시? 되는데, 되긴 되는데.
어디 갔어? 일로 오라. 자, 준비.
아싸, 됐다.
시작. 나 어딨어?
나 어딨지? 아. 잠깐만.
시작.
여기서 싸도 되는데. 여기서.
내가 맞서 싸우겠다. 쓰러짐. 도망치세요. 살려주세요. 됐다. 예. 맞서 싸워. 드디어 애들을 붙이네. 치유해주세요.
아, 저기, 잠깐만요.
자,
자, 갑시다. 자, 하니비니 먼저. 이거 못 가는데?
준비.
아, 가야 되겠다.
가자! 이제 우민왕이 올 거예요.
우리가 처음 보는 거죠, 오민왕은.
아니요? 어제 봤잖아요.
오, 레벨업 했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우리가 공격하고 있어. 야야야,
고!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다고.
우와, 아빠 보호막하네.
어우, 떨어졌다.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높이에서 한번 떨어져 보면 그냥 제가 직접 한번 해보세요.
11m 높이에서.
그게 하나 강해. 으아! 으아!
아빠 먹으세요. 나 이거 실행해. 나 터트리는 거.
쓸데없는 말 아닌가요?
말 많이 하지 마.
자, 양쪽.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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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좀 채우고. 아빠 피도 채워주세요.
자, 모두 그 토템 준비합시다. 자, 한번 봐야 돼요, 우리가. 공격이 좋은 걸 봐야 돼요. 네, 난 없다 뭐. 자,
뭐야? 나 먼저 올라갔어? 누구 올라갔어?
아빠도 오세요.
뭐야, 뭐야.
우민아, 우민아.
뭐. 뭉치세요, 뭉치세요. 그렇지, 같이 있어요. 같이 있어야지. 뭉쳐야 돼. 방어막 먼저 해야 돼, 방어막.
죽었어 벌써?
설마.
벌써 죽었다.
어, 방어막, 방어막.
나 죽었다.
아유, 방어막.
피 먹으세요. 이제 저도 살려주셔야 돼요.
어딨어, 어딨어.
아빠도 죽었다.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아빠.
방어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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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막.
저 살려줘야 돼.
하니빈 살려줘. 하니빈 살려줘. 아, 아유.
아, 못했어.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방어막을 해야 된다니까, 둘이.
네. 준비. 자, 공격 준비.
잠깐만, 무슨 준비야. 진짜 다 됐어?
네.
아, 가자.
야!
공격, 또 공격. 방어막, 방어막.
없어요, 저.
아빠 방어막. 방어막, 방어막. 아빠 방어막 없어? 아유, 방어막 썼던 거야?
뭐
한빈 쓰고 난 다음에 자기 쓰라니까.
야!
어. 자,
죽었다, 나.
그러게.
엄마 형이 밀어요.
어씨.
마지막 공격.
아빠 먼저 방어막 왔어. 바로 올라가자마자.
네, 준비, 시.
아니야, 아니야. 아빠 와야 시작하자.
아빠 방어막, 방어막. 아, 죽었어.
한빈이 어딨지?
아빠 살려줘. 아, 그래요?
실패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안녕. 못 깨서 슬퍼요.
안녕.